자, 이렇게 어, 아주 자세한 내용들로 제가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렸어요. 서론, 본론, 결론에 어떤 거 쓰고, 그리고 번호 매기는 것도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. 번호 매기는 거는 이 첫 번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어, 서론, 본론, 결론 제목을 써주셔도 되는데요. 굳이 뭐 제목을 쓰지 않으시고 서론, 본론, 결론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. 예, 문제 없어요. 이 큰 제목에는 로마자 표시 일, 이, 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엔 아라비아 숫자 일, 그 안에 소제목으로 쓴다 그러면 가로 일, 이. 만약에 가로 일, 이 밑에 뭐가 또 필요하다 그러면 어떻게 쓰면 될까요? 예, 그렇습니다. 동그라미 일, 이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큰 제목부터 차례차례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번호 작성하는 것들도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렇고 또 작성할 때 이 부분 어, 고려해 봐야 되겠죠? 자, 문제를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. 아, 표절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되면 무조건 영 점이고요. 어느 정도 표절하게 되면 다 감점 처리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? 표절 행위에 해당하지 않는 것들 한번 찾아볼까요? 자, 간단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? 일시 정지해 놓으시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표절이 아닌 게 있습니까? 네, 없지요. 첫 번째 거는 거의 노골적으로 표절하는 거, 일, 이 번은요. 그리고 삼 번 출처를 밝히지 않고 그냥 복사하고 붙여넣기 해서는 안 되겠죠. 그리고 출처를 표시하지 않고 조합해서 하는 거 짜집기라고 합니다. 그리고 내가 썼다고 하더라도 그것도 다른 과제에서 썼다 그러면 반드시 출처를 표시해 줘야 됩니다. 자기 거, 자기가 썼다 그래서 그대로 또 여기에서 써도 되겠지라고 하면 자기 표절이 되고요. 그리고 마지막 육 번은 출처를 불분명하게 적는 거, 그 다음에 인용 표시를 넣지 않는 것들도 부적절한 출처 표시가 됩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표절하지 않고 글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떻게 쓰면 될까요? 자, 화면 보실까요? 직접 인용 방법이 되겠는데요. 이 직접 인용 방법은 어, 진짜 있는 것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 때 쓰는 거예요. 자, 어떻게 되냐면 누가 쓴 내용이에요? 한승헌은 저작물의 요건에 대해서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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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시했어요. 근데 여기 뭐가 써 있어요? 따옴표가 있어요. 따옴표가 있고 여기에 주석 표시했어요. 한글에서는 저 주석 표시할 때 단축키 뭐가 있었죠? 컨트롤 엔 엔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출처를 다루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따옴 표시된 거 문학, 학술, 예술 범위에 너무 엄격하게 뭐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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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렇게 쭉 써놨어요. 이 부분 여기서부터 쭉 쓰는 거 여기까지가 되겠네요. 이 부분까지는 이 사람 한승헌이 쓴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서 가지고 왔어요 라고 따옴표로 표시해주고 아래쪽에 이렇게 출처를 달아줍니다. 어떻게 달아줘요? 글쓴이, 그 다음 언제 썼는지 연도, 그 다음에 책 제목, 출판, 어, 지역, 그 다음에 페이지 수까지 명확하게 작성해주고 난 여기서 가지고 왔어요 라고 한다면 이것은 표절이 아닙니다. 어떤 방법이죠? 직접 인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어? 그러면 그냥 따옴표 다 써서 출처 밝히면 되겠네요. 아닙니다. 이 직접 인용은요, 어떤 정의라던가 필요한 부분을 가지고 올 때 그대로 쓰는 거예요. 여기 있는 걸 이대로 다 쓰면 너무 많은 인용이 될 거잖아요. 과제물에 자기의 정리와 요약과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 다 가져오, 그게 무슨 과제물입니까? 나의 생각이 드러나야 되잖아요. 가능하면 직접 인용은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어떤 정의 부분이나 꼭 필요할 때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은 간접 인용 방법인데요. 간접 인용은요, 아까 보였던 뭐가 안 보입니까? 네, 그렇습니다. 따옴표를 쓰지 않아요. 따옴표를 쓰지 않고 어떻게 하죠? 한승헌은 있는 그대로 복사하지 않고요. 그 내용을 내가 간단하게 요약 정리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? 출처를 명확히 달아주셔야 돼요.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한승헌은 블라블라블라라고 쓰고 맨 마지막에 이렇게 출처 표시, 각주 표시 달아주고 이렇게 아래쪽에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어디 어디를 참고하세요 라고 써주셔야 명확하게 아, 이 부분은 어디에서 가져온 거구나 라고 간접 인용으로 표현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, 또 마지막에 풀어쓰기 방법은요, 또 우리 어, 원격교육연구소에서 제공하는 Learning-Tips에 들어가면 또 자세한 내용이 소개되어 있으니까요. 그 부분 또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글을 다 작성했어요. 아, 지금까지 이제 개요도 썼고 그 부분에 따라서 서론, 본론, 결론 썼고 표절 부분까지 참고문헌 어떻게 넣고 다 했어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퇴고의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. 퇴고의 과정 한번 천천히 볼까요? 첫 번째, 글 전체 수준에서 퇴고합니다. 뭘 전체 수준에서 하죠? 아, 제목과 내용이 일치하고 있는지, 그 다음에 주제가 한 가지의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지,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뭐 놀이에 뭐 유아 놀이에 막 얘기를 했다가 거기에 또 다른 과학 얘기를 했다가 또 어떤 유아의 어떤 건강에 대한 얘기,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.
어, 유아 과학교육을 핵심으로 해서 그 안에 어떤 과학적인 태도, 과학과정 기술, 그 다음에 놀이에 대한 예시, 이렇게 일관성 있게끔 음, 내용을 정리하고 있는지를 글 전체 수준에서 보셔야 됩니다. 생각보다 개요를 쓰지 않고 막 쓰면 다른 얘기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. 그 부분 검토해 주셔야 되고요. 두 번째는 문단 수준이네요. 아, 문단 간의 연결이 잘 되어 있는지, 그리고 한 문단에는 하나의 주제와 하나의 주제를 담고 있는지, 한 문단 안에 과학적 태도도 쓰고 과학과정 기술 이러시면 안 됩니다. 한 문단에는 하나의 주제, 그렇죠? 과학적 태도 안에는 호기심, 그럼 호기심은 하나의 문단 안에 이렇게 작성해 주시는 게 필요하고요. 또 너무 문단이 길어져서, 길어지거나 무조건 뭐뭐 한다 엔터 이렇게 치시면 안 되겠죠. 문장 쓰고 엔터가 아니라 한 문장 문장 문장이 모여서 하나의 주제인 하나의 문단으로 만들어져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. 다음 부분이 문장 수준에서 검토해 봐야 돼요. 어, 지시어는 잘 되어 있는지, 그 다음에 접속어라던가 주술관계, 어색한 문장은 없는지, 또 하나의 문장이 너무 길지는 않는지 그런 부분 따져보셔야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에 단어 수준에서 또 퇴고해 봐야 되겠죠. 단어를 똑같은 단어를 계속 반복하고 있지는 않는지, 띄어쓰기나 맞춤법 같은 것들은 잘 되어 있는지를 하나하나 보신다면 정말 완벽한 과제물을 작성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참고문헌 작성은 지금 화면을 잘 보시고요. 뭐 단행본이나 번역서, 신문 기사나 학술지, 학위 논문 이러한 부분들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어떻게 작성하는지 보시고요. 이 부분은 아까 어떤 부분을 좀 참고해 보시면 됐었죠? 자료조사 부분에서 구글 학술 검색 있었죠. 그 구글 학술 검색 부분에서 따옴표 기억나시죠? 그 따옴표에 에, 인용하는 부분 복사해서 그대로 가지고 온다면 이 참고문헌 작성도 어렵지 않게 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요. 어, 이 부분은 좀 유의사항 부분이 되겠네요. 어, 에이포 용지 아까 한 다섯 내외 정도로 하라 그랬죠. 그리고 파일 용량은 오 메가 이내로 되겠고요. 혹시 이미지 같은 거 넣으신다면 용량 넘지 않게끔 어, 주의하시기 바라고요. 또한 파일을 압축하거나 어, 해서는 안 되겠고요. 글자 크기를 너무 크게 하거나 어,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. 보통 글자 크기는 십 포인트나 십이 포인트 정도를 이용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피디에프로 작성하지 마시고요. 한글이나 엠에스 워드 파일로 작성하셔야 어, 정확하게 제출하실 수 있고요. 어, 우리 과제 제출에 표지 작성하는 것들도 다 어, 과제물 작성 게시판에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요. 그 부분 확인하셔서 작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